고소득자도 신청할 수 있도록 소득 제한이 없습니다. 수도권에 위치한 아파트로 인근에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임대 기간도 매우 긴 편입니다. 퇴거 걱정 없이 거주해보세요. 대신 입주 자격 조건에 거주지 기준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인천만수9단지 50년 공공임대주택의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50년 공공임대주택은 여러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영구임대주택을 대체할 목적으로 건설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구임대주택처럼 장기간 거주할 수 있도록 최대 거주기간을 50년까지 가능하도록 정해뒀습니다. 단, 거주기간 계산은 임대 개시일로부터 계산되면서 입주 시기에 따라 거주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영구임대주택처럼 새롭게 지어지는 아파트 단지는 없고 옛 구축 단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모집 없이 예비 입주자만을 모집하고 있어서 실제 입주 시기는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공급 유형은 인천 만수구단지의 39형입니다. 조금 전 예비 입주자만을 모집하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기존 대기자도 있습니다. 25명이 아직 대기 중에 있으며 이번 공고에서 당첨된 분들은 26번부터 순번이 부여됩니다. 참고로 과거 1년간 해당 단지에서 퇴거한 사람은 20여 명 정도입니다. 1년에 공가 발생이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모집 인원은 예비자 50명으로 소규모 모집입니다. 39형은 침실이 2개 제공되는 크기입니다. 그런데 거실이 따로 없습니다. 보통 1.5룸이라고 부르는 구조인데요. 주방과 침실 1번은 미닫이 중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가구원 수가 2인 이상이고 공간 구분이 꼭 필요한 분들이라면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럼 지도를 보면서 주변 환경도 살펴볼게요. 위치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장승남로 34입니다. 단지에서 공원이 내려다 보이는 위치입니다. 넓은 체육공원, 그리고 단지 인근의 학교들도 있어서 자녀가 있는 분들도 신청해도 좋습니다. 체육공원은 이 정도 넓이로 럭비 경기장, 콘서트장이 있는 정도입니다. 가까운 지하철역은 인천 2호선 남동구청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도보로 약 12분 거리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한다고 해서 훨씬 더 빨리 가는 것은 아니라서 충분히 걸어 다닐만 합니다. 단지에서 남동구청역이 이 정도 거리였죠. 이쪽 지역에서 상권이 형성된 곳은 인천 지하철 1호선 라인으로 가야 하는데요. 이쪽에 백화점, 버스터미널, 대형마트, 대형 병원이 있습니다. 참고로 인천 2호선을 이용하면 인천 1호선, 경인선 1호선으로 환승 가능합니다. 용산까지 약 1시간, 강남까지 1시간 반 정도 거리입니다. 출퇴근을 서울로 해야 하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해서 신청해주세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 구축 단지로 지역 난방을 사용합니다. 최초 입주 시기는 1994년으로 약 30년 되었는데요. 그래서 최대 거주기간은 2044년까지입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을 볼게요. 임대 조건은 이쪽 기본 임대 조건이 기준이 됩니다. 계약금 276만원을 포함해서 총보증금이 1,380만원, 월세는 19만원입니다. 기본 임대 조건을 기준으로 보증금을 증액하거나 감액하여 월 임대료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만약 보증금을 최대로 증액하면 보증금은 3,200만원이 되고 이때 월 임대료는 8만원으로 줄어듭니다. 반대로 감액할 분들은 기본 보증금에서 100만원 단위로 보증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보증금을 100만원씩 줄일 때마다 월세는 2,900원씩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을 800만원 덜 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보증금은 580만원이 되고 이때는 월 임대료가 21만원으로 늘어납니다. 개인 상황에 맞는 범위 내에서 임대료를 조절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신청 자격을 알려드릴게요. 신청 자격은 매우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주택건설지역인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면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신청자가 속한 세대 내 모든 세대 구성원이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검증 범위는 신청자, 신청자의 배우자, 신청자의 직계, 존비속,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까지입니다. 순위별 세부 기준도 함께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청약통장을 갖고 있어야 최소 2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납입 횟수가 12회 이상이라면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선정은 공공임대주택의 예비 입주자 선정 기준이 적용됩니다. 무주택 기간이 3년 이상인 분들 중 납입 횟수가 많은 사람에게 우선 공급될 수 있습니다. 무주택 기간은 미혼이라면 만 30세부터 계산되며 20대에 혼인한 경우 혼인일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 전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으로 신청 순위에 따라 신청 일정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1순위 신청자가 모집 인원을 초과하는 경우 2순위 신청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2순위 신청 대상자는 신청 전 LH 청약플러스의 공지사항에서 인천만수 9단지 50년 공공임대주택의 후순위 신청 가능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순위별 신청일은 1순위가 2025년 10월 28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2순위가 10월 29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인터넷, 모바일로 가능하며 LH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1월 11일에 발표될 예정이며 서류 제출은 11월 18일에 등기우편으로 접수해주세요. 최종 당첨자 발표는 12월 29일입니다.
신청하실 때 LH 청약 플러스에서 본인 인증이 가능한 인증서로 로그인해주세요. 네이버 아이디가 있는 분들은 네이버 인증서를 발급받아서 로그인하시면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8개 단계를 참고해서 신청해주세요. 오늘은 소득 제한이 없는 임대주택 유형인 50년 공공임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대신 인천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요. 다른 공공임대주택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른 지역도 소개해드릴게요. 임대주택 관련 문의 사항은 1600-1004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